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이 명절 기간 동안에 제가 좀 바빠서 못 봤는데 이 엄청난 낙지가 나왔어요. 그죠? 투자회사 모건스탠리에서 SK 하이닉스를 두 단계 하향 조정했는데, 이게 뭐 대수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지금 이게 나오면서 지금 소위 말하는 유튜브 증권 애널리스트들이 이걸 분석하고 반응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좀 시장을 안정시키려는 멘트를 많이 치고 있어요. 자, 그러나 여러분들 팩트로 받아들여야 된다. 그죠? 꼭 모건스탠리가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식을 피크 아웃 쳤다라는 것을 꼭 우리가 굳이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지만, 그죠? 얘네들도 애널리스트의 하나이지만, 중요한 거는 영향력이 좀 크다라는 거죠. 영향력이, 이 친구들의 영향력이 크다. 실제로 <clears throat> 2021년 반도체가 피크 칠 때, 반도체 winter is coming, 그죠? 반도체 겨울이 왔다라고 예상 <laughs> 적중을 시켰어요. 그 다음부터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폭락을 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명절이 지나고 나서 이 SK 하이닉스, 삼성전자는 많이 떨어졌는데 SK 하이닉스도 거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제가, 저는 88,000원 찍을 때부터 고점, 거의 고점, 거기서 꼭지를 치고 내려올 때도 고점, 예, 좀 이상하다. 삼성전자 맛이 갔다. 제가 반도체에 대해서 알겠습니까? 그죠? 저 몰라요. 그죠? 반도체 솔직히 기술적으로도 모르겠고, 저는 수급만 보고, 그죠? 그리고 차트만 보고 얘기한 거예요. 그죠? 아니, 소위 말해서 반도체를 잘한다고 하는 이 유튜브의 스타들 있잖아요. 몇 명 있잖아요. 스타라기보다는 전문가들이죠. 몇 사람 있어요. 그 사람들 방송 한번 다 복귀해 보세요. 맞나? 다 틀려요. 다 틀렸어요, 이번에. 그 친구들 이제 방송 못 나와. 내가 보기에. 다 틀렸어요. 그죠? 다 틀려가지고 최근에 삼성전자가 떨어지니까 지금부터 막 포지션을 바꾸더라고요. 참 안타깝죠. 그죠? 그렇게 공부했는데도 잘 모르는 거야. 그죠?
뭐 조금 면죄부가 되는 거는 좀 곧 이렇게 떨어질 때 중립 포지션을 취하더라고요. 저는 하락을 봤는데, 제가 하락을 본 거는 간단해요. 나중에 이따 이제 차트를 보고 말씀드려 줄게요. 제가 삼성전자에 대한 예상 그 방송은, 예상한 내용들은 방송에 다 뭐 그대로 나와 있어요. 심지어는 요번에 초래할 때도 한 65,000원 정도는 한번 반등이 나온다 했는데 뭐 64,000원 얼마 반등이 한번 나왔죠, 하루. 그러고 나서 뭐라고 했어요? 그냥 반등심에도, 그죠? 뭐 별의미 없다, 그죠? 별의미 없다. 그냥 전 벌써 반도체 winter is coming을 이야기했어요. 이미 모건 스탠리보다 제가 더 먼저 이야기했어요. 왜? 차트를 보고 막 외국인들이 고점부터 막 매도했잖아요. 외국인들이 뭐 800만 주, 700만 주, 1000만 주 막 삼성전자 매도했잖아. 왜 매도했겠어요? 그죠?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 매도를 했겠죠. 모건 스탠리에서 이런 분석이 나올 거라고 미국의 헤지펀드들은 다 예상을 했겠죠. 정보를 통해서 그들 간에 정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외국에 있는 그 애널리스트들은 객관적으로 봐요. 그죠? 뭐 걔들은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재료도 있을 거고 자료도 있을 거고, 그죠? 뭐 어차피 그 사람 미국의 빅테크 애들이 손님이잖아요. 그죠? 근데 걔네들이 이제 더 이상 안 살 것 같다. 그죠? 그러면 winter is coming이 맞다고 이제 그런 고급 정보를 들고 있는 거죠, 걔들은. 근데 우리나라 애널들은 그런 정보가 전혀 없어요. 그냥 오직 삼성전자의 기술만 보고 있는 거야. 그죠? 근데 뭐 기술이 진보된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HBM 뭐 납품한다는 얘기 나온지도 않고, 그죠? 자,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얼마나 이 하향 조정을 했냐면, SK 하이닉스에 대해서 일단 매도 보고서를 냈는데, SK 하이닉스 이따 뒤에 보시죠. 많이 떨어졌는데도 매도 보고서를 냈어요. 잔인하게 냈어요. 겨울이 꼭 닫힌다. 그러면서 두 단계 업그레이드, 아, 다운그레이드죠. 다운그레이드. 해서 기존의 목표 주가가 26만원, 뭐 지금 한 15만원 하나요? 근데 그 기존의 가격보다도 더 낮았어. 이거 명절이 끝나면 그냥 투매가 나오겠죠. 그죠? 투매가 나오겠죠. 근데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저도 이제 여기저기서 들은 얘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걸러 들으면 이제 느낀 게 뭐냐면, 다음에 우리가 반도체 주식을 사면 이제 삼성전자를 사면 안 될 것 같아. 그죠? 뭐 이제 판명이 됐잖아요. 그죠? 예, 최소한 D램 부분에서 HBM AI 반도체 쪽에서는 하이닉스가 앞선다. 그러면 하이닉스가 떨어지면 나중에 바닥에서 사야지, 예, 삼성전자를 살 건 아닌 것 같아. 그거는 뭐 알아서 참고하시고요. 자, 모건 스탠리가 뭐라고 그랬냐면 D램 반도체 시장의 실적 증가율 고점은 올 4분기다. 그러니까 올해 마지막 분기가 고점일 것이라는 거예요. 그죠? 뭐 이제 서로 가이드라인이 있고 실적이 나오면 알 수 있겠죠. 그죠? 고점이 4분기다. 그래서 4분기까지는 D램 반도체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지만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시장 매출과 영업이익 증가율은 나빠질 거다. 이런 이유로 SK 하이닉스를 20% 다운그레이드 한 거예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업황이 꺾인다. 이제 이거는 이제 미국의 경기 침체하고 맞물려 들어가는 거죠. 그죠? 2026년까지는 과잉 공급, 2년 동안 과잉 공급이다. 그러면은 주식은 한 2025년 이후에 사야 된다는 거네. 그죠? 자, 여러분, 대한민국은 반도체 경기가 어떤 경기를, 우리나라 경기를 좌우해요. 그죠? 이제 우리나라도 경기 침체로 갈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올해 말에 아니죠. 최근에 이제 집을 강남의 고점에 사신 분들, 그리고 막 집을 비싸게 사신 분들이 있죠. 그분들 피바다가 될 가능성이 있겠죠. 이런 분위기라면. 그죠? 근데 뭐, 경기 침체 안 받는다, 강남은. 또 그러면 또 많이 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일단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이런 굉장히 강한 경기 침체가 지금 예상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하면, 잘못하면 집값도 2021년 고점, 22년 고점, 그 다음에 24년 고점, 쌍봉을 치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네. 그죠? 우리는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죠? 만년 틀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정부가 강한 규제를 했기 때문에 지금 반응이 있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우리 산업의 주력 상품인 반도체가 winter is coming 한다고 하면 우리 부동산 시장도 당연히 영향을 받죠. 그죠? 당연히 영향 받는 거예요. 아니 뭐 강남 사람들이라고 떼돈 가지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막 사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분위기 파악하고 사지. 그죠?
부동산도 winter is coming이 될 수 있다 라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 모건 스탠리의 리포트를 좀 보면 모바일이나 PC 디램 수요가 생각처럼 강하지 않다. 뭐 이거는 뭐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모건 스탠리는 중국 메모리 반도체 기업의 공격적인 투자로 인해 과잉 공급이 초래된다. 아, 이거 저는 이거 평상시에도 생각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조심해야 돼. 메모리 반도체 가지고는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기술 개발해서 메모리 반도체를 시장에 내놓기 시작하면 피곤해지는 거야. 그죠? 피곤해지는 거야. 이게 우리나라 경제를 발목 잡을 수 있어요. 그죠? 아, 이게 참 깝깝해지는 거야. 깝깝해지는 거야. 그죠? 깝깝해지는 거야. 자, HBM 투자 확대하면 D램이 공급이 제한되고 D램 제품 가격이 상승한다는 논리는 단지 가능성이다. 그죠? 자, 그리고 AI도 이제 고점론에 들어갔잖아요. 그죠? 뭐, 메타, 구글, 한없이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투자하는데 결과물이 잘 안 나오잖아. 그죠? 안 나오니까 투자를 줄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I 때문에 디램이 많이 팔린다라는 것도 가능성일 뿐이다라는 걸 모건 스탠리에서 지적을 했어요. 그러면서 겨울이 오고 있다. 그죠? 겨울이 오고 있다. 그러면서 20% 가까이 하락했다. 하락할 것이다. 아, 하락할 것이다가 아니라 예전에 21년도에 이런 그 보고서를 내서 20% 하락 폭락을 했어요. SK 하이닉스가. 자, 우리가 한번 이 이야기를 새겨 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반응이 커요, 지금. 그죠? 커요. 자, 실제로 반도체는 지금 효자예요. 그죠? 지난달 반도체 수출액이 118억. ICT 전체 수출액 가운데 58% 정도. 그죠? 반도체가 우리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라는 거죠. 자, 8월 반도체 수출도 전년 동월보다 37.6% 늘어났어요. 자, 이제 요게 이제 계속해서 늘어나서 4분기까지 간다는 거예요. 4분기가 피크다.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최근에 8만원에서 6만원대, 6만원, 지금 4천원대 하나요? 자, 이때 떨어질 때 개인들이 4조 8천억, 그죠? 이렇게 샀어요. 제가 사지 말라고 했는데 샀어요. 사지 말라고 했는데 샀어요. 뭐, 제 말을 듣나요? 그죠? 안 듣겠죠? 그냥 제 구독자만 조금 얘기를 듣겠죠. 저는 분명히 사지 말라고 그랬어요. 자, 이분들이 이제 잘못하면 손절해야 될 타임이 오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 장기로 가져가면 괜찮겠지만 또 빚내서 산 사람들이 있잖아. 그죠?
자, 이렇게 많이 샀어요. 그나마 하이닉스는 좀 덜 샀어. 그죠? 4181억. 그러니까 이 삼성전자가 떨어지기만 하면 삼성전자가 안전하다고 막 사는 거야. 이제 그런 시대 아니다. 그런 시대 아니야. 전 삼성전자 안 사요, 이제. 그죠? 차라리 나중에 SK 하이닉스 사지. 아니면 개별주들 폭락한 게 얼마나 많은데. 아니 뭐 올 연말에 예를 들어 7, 8%, 7%는 좀 너무 심하고 한 배당 5%는 줘. 또는 3.5%는 줘. 근데 주식이 많이 빠졌어. 진짜 바닥이야. 그러면 그냥 사요, 저는. 뭐 배당 한 두 번 받으면 올해 10% 빠져도 견딜 수 있으니까. 그죠? 뭐 그런 주식 사서 크게 먹어야죠. 그죠? 그런 주식이 이렇게 바닥에 사면 예를 들어 2배, 3배 날 수 있어요. 개별주는. 그죠? 이럴 때 조금 주식 투자 고수들은 그런 주식들을 지금 저점에서 매수하고 있어요. 사실은 삼성전자는 쳐다도 안 봐요. 그죠? 자, 외국인들은 계속 팔았어요. 5조 이상 팔았어요. 5조 이상 팔았다. 자, 그래요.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죠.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부터 보시죠. 자, 삼성전자가 이래요. 이래. 뭐, 일봉도 완전히 뭐, 그냥 역배열에 흘러버렸어요. 그죠? 주봉도 깨졌어요. 이게 120주선이 깨졌어. 그죠? 아, 이제 여기가 저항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 67,000원이 저항선이야. 물론 이제, 한 뭐 예를 들어 5자가 보이면 한번 반등 나오겠죠. 그죠? 반등 나오겠죠. 그죠? 반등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 이 밑에 한번 보세요. 이거 외국인들이 이 13일 날 1200만 주, 500만 주, 1300만 주, 800만 주. 자, 이렇게 매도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거 뭐 벌써 한 3주째 매도네. 그죠? 3주째. 8월 30일까지는 그렇게 매도가 크지 않았어. 근데 갑자기 9월 첫째 주에 매도가 세졌고, 9월 둘째 주에 매도가 더 커졌어요. 그죠? 다음 주를 봐야죠. 다음 주. 자, 봐야죠. 자, 차트를 다시 보면 주봉 깨졌고, 일봉 깨졌고, 자, 월봉으로 한번 볼까요? 월봉으로 보면 53,000원. 그죠? 53,000원까지는 와야 그냥 안심하고 살 수 있겠다. 그죠? 그 전에 한번 반등은 주겠죠. 그죠? 자, 삼성전자는 이래요. 자, SK하이닉스는 보죠. 문제가 됐던. 자, SK하이닉스는 보시면, 뭐, 기관, 외국인이 뭐 계속 팔았네요. 그죠? 외국인 계속 팔았어요. 차트를 볼까요?
자, 차트를 보니까 이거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팔라고 집중적으로 얘기했으니까 차트가 의미가 없어졌죠. 이 일봉은 의미가 없고, 주봉도 주봉으로 봐도 목표가가 이 12만원이니까 여기까지는 떨어지겠네. 그죠? 12만 6천원까지는 많이 떨어질 것 같다. 떨어질 확률이 크다. 자, 일단은 12만 6천원까지는 떨어질 것 같다. 더 낮게 보면 11만 5천원. 그죠? 곧장 떨어지진 않겠죠? 한번 반등 주면서 떨어지겠죠. 반등 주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시장이 아주 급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종합 차트를 한번 볼까요? 자, 코스피를 한번 보죠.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막 떨어지면 종합지수도 떨어지겠죠. 일봉은 별 의미가 없고, 자, 주봉은 반등을 하려고 만들어 놨네. 그죠? 자, 주봉은 조금 희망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시나리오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떨어지면서, 많이 떨어지면서, 떨어질 때 낙폭이 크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어. 그죠? 여기 이렇게 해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때 이제 파셔야 되겠죠? 그러다가 다시 떨어지겠죠. 한번 반등 나오고. 이 주봉으로 보니까 그래요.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런 것까지 다 먹을 수는 없는 거니까. 자, 일단은 여기까지 떨어지겠죠. 그죠? 2360까지는 거의 떨어진다. 그죠? 언제 떨어질지 몰라도 여기까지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자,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면 많이 빠질 수는 있어요. 근데 나스닥이 아직은 견조하더라고요. 이제 아직 그 대선이 있어서 그래요. 미 대선이 있어서 아주 견조하게 보이는 거예요. 자, 고민스럽죠. 자, 일단은 여러분 삼성전자의 문제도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문제도 있고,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반도체 경기가 죽는다. 그러면 우리 경기도 객관적으로 볼 때 이제 어려워질 수 있다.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그죠? 자, 이제 반도체가 겨울에 온다고 하면 한국은행에서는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 내릴 가능성이 높아요. 다행이죠. 그죠? 다행이죠. 요즘 이자도 많이 내는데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경기 전체가 죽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도 다운그레이드 될 수 있다. 유념하셔야 돼요. 유념하셔야 돼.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절대갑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